네, 너의 마지막 수학, 수학하 이일삼 합성함수의 질문 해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불러주세요.
백삼십사 번.
네, 백삼십사 번이요. 확인 체크죠. 그리고요.
없어요. 확인 체크.
네, 없어요? 뒤에?
확인 체크는 없어요. 아, 백사십삼 번.
백사십삼 번. 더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확인 체크.
아까 더 있지 않았나?
확, 확인 체크는 없어요.
그래요?
네. 여기는 연습 문제.
어, 연수 문제예요. 그 다음에는?
네, 없어요.
어, 알겠어요. 자, 그러면 백삼십사 번 볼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음, 강의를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게 잘 안 될 때 난감해하는 부분이 그거예요. 학생들이 안다고 하는데 틀릴 때. 지금 전에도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죠, 우리가 지금.
네.
그 내가 알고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없다에 대한 기준이 명백하게 생기면 그때부터는 공부하는 게 확실히 좀 효율적이 되거든요. 그 자꾸 그걸 찾으셔야 돼요. 자꾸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많이 생각을 하시고 내가 여기까지 연습했더니 풀리더라. 이런 것들이 기준이 본인한테 생겨야 돼요. 그건 사실 본인만 알아요.
네.
본인만. 그래서 이제 그게 만약에 헷갈리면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이걸 남한테 설명할 수 있는가. 설명 직접 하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상상해서 내가 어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자, 백삼십사 번. 어, 집합 X가 있습니다. X는 일, 이, 삼이 있고요. 다음에 X에서 X로의 함수. 아, 그러니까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가는 함수가 있네요.
네.
그때 이 F하고 G가 모두 다 일 대일 대응이래요. 아, X에서 X로 가는 함수가 F도 있고 G도 있는 겁니다.
네.
근데 둘 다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군요. 음, 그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에프 이하고 지 일이 둘 다 삼이다라고 얘기했고요. 다음에 G 합성 에프 이가 어, F 합성 지 일과 같고 그게 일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랬을 때 에프 일 더하기 G 합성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아마 이거는 이런 힌트를 보고 F라는 함수 그리고 G라는 함수의 대응 모습을 어, 추측을 해봐라 라고 문제를 낸 거군요. 일단 여기 볼게요. 어, X에서 일, 이, 삼에서 X로 가는 함수가 있어요. 일, 이, 삼. 그게 이제 이렇게 F가 있고요. 그럼 여기서 X에서 일, 이, 삼에서 X로 가는 함수가 있어요. 일, 이, 삼. G라는 함수도 있는 거죠. 이랬을 때 지금 현재 알려주고 있는 건요. 음, 에프 이는 삼이다. 그러니까 이는 삼으로 갔다.
G는 일이 삼이다. 지 일은 삼으로 갔다 이거죠.
네.
네. 다음에 이제 이걸 잘 봐야 되겠네요.
네.
에프 이가 뭔지 모르는데 그걸 다시 G에다 합성을 했더니 일 나왔다.
네.
괜찮으세요? 음. 그 이제 우리가 이 힌트를 분석하는 게 관건이겠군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G 합성 에프 이. 근데 그게 일 나왔다는 거죠.
네.
G는 이제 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이하고 삼밖에 없어요. 괜찮으세요?
네.
그 우린 여기서 이제 가정을 해야죠. 에프 이가 이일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 이가 일이 되는 거죠.
네.
괜찮으세요?
네.
자, 이게 이제 G라는 함수는 일이 이미 나갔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어서 어, 이제 G 무언가가 일이 됐다.
네.
일로 화살표를 쏜다. 그 얘기는 그 무언가가 이 또는 삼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얘가 만약에 이가 되었다라면, 그럼 이제 그렇게 돼서 음, 어, 지 이는 일이 된다.
네.
이렇게 됐다 이거죠. 그럼 더 나아가서 사실 그럼 에프 이가 만약에 이가 되었다. 이건 어때요? 어, 현재 이 모습의 예, 모순이 되죠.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불가능해요. 얘가 이미 에프 이가 삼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모순이에요. 어, 그래서 이거는 에, 불가능한 상황이죠. 음, 두 번째 이제 뭘 봐야 되느냐면, 그럼 에프 이가 이 알맹이가 이가 아니었던 거네요. 그럼 에프 이는 확실히 삼이 돼버린 거네요. 그렇게 되면은 지 삼이 이제 일이 됐던 거네요. 그럼 이제 그 보시면 이제 에프 이가 아, 삼이 이렇게, 아, 현재 에프 이는 삼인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럼 이제 지 삼이 일이 된 거네요. 지 삼은 일, 지 삼은 일 이렇게 된 거네요. 이렇게 된 거네요. 괜찮으세요? 그럼 이제 G는 이가 뭐가 된 겁니까? 지 이는 이가 된 걸로 이제 결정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여기 이제 이걸 봐야죠. F 하고 이제 지 일이 들어간 결, 그 결과가 이제 일이 나왔다 이거 아닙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위에서 지 일이 이미 삼인 거 알게 된 거예요. 그럼 에프 삼은 일이 된 거죠. 에프 삼은 일이 됐어요. 그럼 덩달아 에프 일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대응이 결정이 돼버렸군요. 괜찮으세요? 자, 이제 그럼 이제 질문을 해결을 해야죠. 음, 이 단계 질문 해결. 그러니까 에프 일 더하기 G 합성 에프 일의 값을 구해라 라고 얘기했죠. 에프 일은 얼마예요?
에프 일은
네, 이죠. 자, 에프 일은 이인데 그럼 지 이네요. 지 이는 뭐예요?
G는 이요.
네, 그래서 답은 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백사십삼 번이에요. 칠판을 지우고 보도록 하죠. 백사십삼 번 보시면 지워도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잘하면 됩니다.
네.
네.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강의를 이제 보시는 분은 <laughs> 분위기가 약간 냉랭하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좀 전까지 병원이가 엄청 혼났어요. 음, 시험 준비를 해왔는데 해왔다고 얘기를 했지만 엄청 틀려가지고. 자, 백사십삼 번 볼게요. 자, 여기 X축, Y축이 있습니다. X축, 여기 이렇게 Y축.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 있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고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일입니다. 이게 이제 y는 에프엑스라고 돼 있어요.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요. 어, 여기 이렇게 하, X축, Y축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 여기가 일 돼 있고요. 이게 이제 여기 y값이 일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y는 지엑스라고 돼 있어요. 어, 에프엑스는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x가 영일 때부터 x가 이일 때까지 정의가 되어 있고요. 지엑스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일 때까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랬을 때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y는 g합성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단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라는 함수의 규칙을 식으로 좀 써볼까요?
네.
자, 처음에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요, 이 <coughs> 직선의 식 구하면 되죠.
네.
일 증가할 때 일 증가했네요.
네.
기울기 일이고 y절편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이에요. x가 영 이상 이 이하일 때 말이죠.
네.
<laughs> 다음에 두 번째, 어, 여기 y는 지엑스라는 함수, 얘가 이제 중요하죠. 지엑스는 구간별로 식이 달라요.
네.
그래서 여기서처럼 지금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일 때까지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일 때까지는 어, 이 식, 얘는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군요. 마이너스 x로 어, 적용이 되고요.
네.
x가 영에서 일일 때까지는 요 식이네요.
예.
얘는 이제 y는 x라는 그래프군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지금 다 이어져 있으니까 경계는 어디에 포함하거나 상관없습니다.
네.
여기 영이라는 경계 말이죠. 저는 뭐 여기다 포함시켜 볼게요.
네. 네.
이제 얘를 우리가 구해야 되잖아요. 얘는 G 안에 F가 들어간 거예요.
네.
이 g라는 함수의 규칙을 보세요. 이 들어간 알맹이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냐 아니면 영과 일 사이냐에 따라서 규칙이 달라요. 이 들어간 알맹이의 범위가 일했다라면 이 알맹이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였다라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게 되겠죠.
네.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였다라면 그러면 이 알맹이가 그대로, 아, 이 알맹이에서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는 규칙이 있는 거예요.
네.
이 알맹이가, 그러니까 지엑스, 이 알맹이가 영과 일 사이였다라면 그대로 나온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얘가 영과 일 사이에 y값을 가졌다라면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결과적으로 이 알맹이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 영과 일 사이인 걸 봐야 되잖아요.
네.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예요. 어, y값을 봐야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네요. 여기 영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 x가 영, x가 영부터 일까지는 음?
네.
음, 영부터 일까지는 이렇게 이 에프엑스라는 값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고요. 일에서 이까지는 음, 에프엑스라는 값이, 이 함수의 y값이 영에서 일 사이에 있게 되겠군요.
네.
괜찮으세요? 여기서 이제 그래서 아, y는 음, g 하고 이렇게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을 때 단계적으로 가면은 어, 에프엑스가 어, 마이너스 일과 일, 아, 영 사이일 때에는 이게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일 때에는 어, 규칙이 들어간 알맹이에서 부호가 바뀌는 규칙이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네.
근데 만약에 이 들어간 알맹이가 어, 영 이상 일 이하일 때에는 그럴 때에는 들어간 알맹이가 그대로 나오는 규칙이 있는 거죠.
네. 네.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이때 이 지금 요 상황, 요 상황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왔다 갔다 한다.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다.
네.
우린 결국 함수를 그리려면 x의 값을 기준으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때 x는 범위가 어때요? 영에서부터 일까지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아, x가 영 이상 일 미만인 상황이다.
네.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어, 에프엑스가 영 이상 일 이하다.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 얘기하는 거네요. 그때 x는 일에서 이까지인 거네요.
네.
경계 포함했으니까 여기서도 x가 일 이상 이 이하라고 되어 있겠죠.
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좀 더 얘기, 식을 더 그려볼까요? y는 어, g하고 여기 에프엑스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는 애들은 결과적으로 x가 영 이상 일 미만일 때, x가 영 이상 일 미만일 때 마이너스 에프엑스예요.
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에프엑스라는 어, 규칙은 식이 항상 정해져 있어요.
네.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된 거죠. x가 일 이상 이 이하일 때에는요, 음, 들어간 알맹이가 그대로 나오는 거죠. 에프엑스는 계속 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이걸 토대로 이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후, 자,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x가 영에서 일, 일에서 이가 식이 다른 거죠.
네.
영에서 일, 일에서 이 이렇게 y축이 있는 거죠. 이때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래요.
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그래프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근데 그게 영에서 일까지만 생긴 거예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여기는 경계 영일 때는 경계를 포함했고 일일 때는 경계 포함 안 했으니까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y는 x 마이너스 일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 이렇게 x가 이일 때 여기도 일 나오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x는 일에서 이일 때까지 경계 포함했으니까 여기 포함하고 여기 포함해서 이렇게 생긴 거죠. 이 그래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괜찮나요?
네.